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플레이 해보게 될 게임은 자, 스타듀 밸리 한번 플레이 해보게 될 거고요. 일단 오늘은 또 펠리칸 마을에 비가 쏴 천둥과 번개가 예상된다고 배터리를 얻어야 되겠구만. 좋았어. 아, <laughs> 아 왜요? 정령님들 왜요? 나 에프티엘 깨고 왔단 말이야. 아, 이제 왜 그래? 어, 무샐러드 레시피는 이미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편지가 하나 와있네요. 어, 생선 타코 라이너스. 어, 좋아하는 레-, 요리법이라고 하죠. 이거는 느낌이 라이너스가 지금 내가 여기 그 호불호에다가 이거 적어놨나? 네, 안 적어놓은 것 같아요. 라이너스 따로 적겠습니다. 라이너스, 어, 생선 타코 좋아함, 요렇게 해서 해놓는 걸로 합시다. 이 친구는 이리듐에다가 좀 넣어주는 걸로 하고, 가장 먼저, 아, 여기 먼저 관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아, 근데 관리를 하기 전에, 음, 넣을 거 좀 넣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laughs> 또 귀찮다고 인변 정리 안 하고 그냥 자꾸만 이거. 어, 꿀 같은 경우는 수확한 다음 선물용으로 써. 와, 잠깐만, 야생이 왜 이렇게 많냐? 일은 두 개나 되네? 헐? 뭐 이렇게 많아졌지? 일단 회는 가지고 있는 게 나을 것 같고, 이거 하나 넣어주고요. 다이아몬드도 일단 넣긴 넣어야 될 거고, 금 같은 경우는 그 도구 업그레이드용으로 약간 남겨놓긴 했었죠. 일단 얘는 그냥 여기다가 넣어 놓을게요. 음, 좋아, 이 정도면 되겠구만. 그래 그래, 행복하게 잘 자라렴, 자라렴. 어, 기왕하는 김에 템도 좀 많이 주고. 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니 얘들아. 일단 챙길 거 챙긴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 놓읍시다. 어, 금태를 좀 많이 줬네요. 뭐 그래봐야 여기다가 넣어서 <laughs> 예, 그냥 달걀, 그 달걀이란다. 마요네즈로 만들면은 큰 의미도 없긴 한데 일단 여기다가 넣을 거 넣고, 어, 남은 거는 다음번에 해놓은 다음에, 일단 오늘은 염소들이 일하는 날이죠. 어, 그 다음에 염소들 이제 호감도 거의 끝까지 다, 다 차가네요.
어, 뭐야? 어? 뭐지? 색깔이 좀 이상한데? 이게 뭐냐? 뭐지? 레전더리 뭐 이런 건가? 응? 어, 잠깐만. 어, 아니구나. 어, 깜짝아. 어, 예, 색상이 굉장히 특이한 우유를 하나 얻었어요. 이 친구는 일단 가을 그때 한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넣어봐야 뭐 마요네즈가 이 색상으로 나올 것 같진 않으니까 느낌이. 예. 근데 이게 뭐지? <laughs> 와, 이리듐 별이 달렸네. 하다하다. 자, 나오자 얘들아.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좀 약간 궁금하긴 하거든요. 넣으면은 그 색상이 바뀌는지 아닌지가 조금 궁금하긴 한데 <clears throat> 일단 참아보는 걸로 할게요. 아, 모직은이 아니고 금태모직이구나. 넣어야지. 넣어두고, 어, 송로버섯은 애들이 아직 안 줘가지고, 아, 맞다. 위에 애들도 이거 내보내야 되는데, 아, 비 와가지고 안 나오네. 네, 비 나오는 날, 비 나, 비 오는 날은 얘네도 나오기 싫나 봅니다. 안 나오고 지금 좀 부족했던 게 나무가 좀 없는 편이었죠. 나무가 좀 없는 편이었으니까 그거 관리를 잠깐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그 와중에 야씨 울타리. 아, 이제 이놈을 울타리는 진짜 맨날 나가 맨날. 이거 왜, 왜 이러는 거요 나한테. 자, 대체 왜 이러는 것이요. 나무 울타리를 한 서른 개쯤 만들어가지고, 네, 설치해 놓읍시다. 음, 달걀은 일단 안 되고. 자, 아주 그냥 <laughs> 봄, 여름 내내 열심히 일해준 우리 커피나무들, 네, 바로 그냥 한번 싹 수확을 해주는 걸로 하고, 우리 토마토도 네, 마찬가지로 수확을 해 놓을게요. 어, 한 달이 이십팔 일까지니까 딱 사 일이거든요. 딱 사 일 지나야지 되니까 지금 이제 더 심을 수 있는 거는 없을 겁니다. 제 기억이 맞으면. 그러면 옥수수를 좀 심을까? 음, 옥수수는 그 계절을 건너뛰어서 자랄 수 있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지금 당장 심어볼만 하긴 하거든요, 애들이. 아, 인벤토리 꽉 참. 올라가서 씨앗 좀 한번 가져와 봐야 되겠네요. 어, 커피콩을 일단 넣을 거 넣고요. 여름에 자란다. 여름이나 가을에 자란다. 어, 밀, 여름에 자란다. 여름에 심는다. 여름철, 여름에 자란다. 답은 옥수수였다. 일단 다 빼.
그리고 포도를, 아, 맞다, 기억났다. 저번에 그 나갔다가 길가에서 한번 주웠었죠. 네, 이거는 여기다가 두고요. 토마토 하나, 그 다음에 일반 토마토. 금토마토는 필요한 만큼 다 있던가? 음, 일단 여기다가 넣어 놓을게요. 지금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니까 여기다가 넣어두고, 양귀비 하나도 여기다가 넣어 놓겠습니다. 어, 이러면 인벤은 다 비웠고, 근데 이거 얘네는 언제 다 자라냐? 좀 걸리는 건 알고 있긴 했는데, 예, 생각보다 되게 느리게 자라네요, 이거. 멜론들이 좀 느리게 자라는 편이에요. 자, 일단은 인벤 정리 한번 더 하고 오는 게 낫겠네요. 예. 아, 네, 에프티엘 할 때는 진짜 <laughs> 고통받다가 왔는데, 아, 역시 이게 농촌이지? 아, 이게 일상이지? 아, 얼마나 좋아. 아, 예, 그거 좀 <laughs> 되게 막 힐링하는 느낌 나네요. 어. 자, 심을 거다 심고, 오렌지 와인 하나 챙기고, 어, 이 친구는 여기다가 넣으면 안 되고, 여기다가 넣은 다음에 넣을 거 여기다가 넣고, 어, 뭐 만들까? 뭐 만드느냐가 좀 문제긴 한데, 케일 가지고 주스나 좀 만들어 놓을까요? 복숭아 와인. 음, 지금 넣을 만한 게 딱히 없죠. 네, 그냥 복숭아가 아니라 케일 가지고, 네, 이걸로 주스나 좀 만들어 놓는 걸로 합시다. 비울 만한 거 이거 하나 있긴 한데 저거는 그냥 선물로 주는 걸로 할게요. 네, 선물로 그냥 아예 줘버리고, 어디 보자. 이 친구를 일 번에다가 해서 하나 둘 셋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비와갖고 돼지들이 나와서 일을 안 하네요. 원래는 나와가지고, 어, 송로버섯을 좀 그 꺼내놔야 되는데, 정확히 파헤쳐 놔야 되는데 애들이 일을 안 하네요. 일을 안 해. 아니 뭐 내일 천둥번개 친다는데 그냥 쉬라고 나, 쉬라고 놔둡시다. 예, 뭐 요즘 열심히 일하기도 했고요. 자, 어, 오렌지하고 복숭아 두 개씩 챙겨 놓는 걸로 하고, 아래쪽에 있는 나무들도 열심히 잘 자라고 있네요.
근데 벌써 한 시야? <laughs> 시간 한번 빨리도 간다. 일단 윌리 아저씨한테 선물 하나 줘야 되죠? 음, 아저씨한테 줄만한 선물이 뭐가 있을까? 맥주? 야생? 일단 나간 김에 선물 좀 많이 많이 주고 싶으니까 야생 좀 챙기고, 오렌지잼을 어, 네 개쯤 챙길 거고, 그 다음에 주스, 일반 주스라고 돼 있는 거 이거 좀 챙길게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챙겨는 두고, 절인 토마토도 한 네 개 정도만 챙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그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대장간에 클린트가 토파즈 좋아하는 거 확인했거든요. 토파즈 하나 꺼내갈게요. 그리고 또 아, 지금 호불호에서 지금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헤일리가 해바라기를 좋아한다. 해바라기가 있나? 해바라기 가을 거지? 없겠네요. 어, 어, 일단 회는 가지고 있고요. 팸이 치즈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팸이 치즈? 뭐 일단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팸줄 치즈 하나만 챙겨서 네, 빠르게 가는 걸로 합시다. 아, 치즈. 야, 이게 또 팔면 한 삼만 원 벌겠는데? 오케이. 네, 일단 대충 이렇게 챙겨서 좀 돌게요. 에밀리가 자수정 좋아하는데 얘는 호감도를 꽉 채워서 굳이 더 줄 필요 없어 보이고. 자, 빨리 돌아보자. 아이고, 팸 아주머니 여기 나와 계시네요. 일단 선물 하나 받아가시고. 아닌가? 하트가 안 뜨는 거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이, 모르겠다. 예. 어차피 뭐 치즈 많은데 뭐 어때요? 그냥 주는 거지. 음, 윌리 생일 말고 포도반, 잠깐만. 아, 포도, 포도. 포도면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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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어, 계획을 약간 수정을 할 거 없이 나간 다음에 일단 아비게일한테 선물 하나 준 다음에 들어가서 하비 아저씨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할게요. 하비가 지금 선물 하나는 줬었죠. 하나를 줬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하나 주고 말았네요. 어, 하비 아저씨가 어디 계시지? 밖에 나가셨나? 아, 여기 계시네요. 어, 근데 여긴 또 처음 들어와 본다. 네, 일단 선물 하나 드리고요. 네, 지금 바쁜 것 같다고 합니다. 이게 라디오 방송, 아, 라디오 방송 하시나 이분?
어, 네. 특이한 거 하나 알아가는 느낌이네요. 라이너스 아저씨는 저녁 시간대 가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을 거니까 다른데 좀 들러보는 걸로 하죠. 어, 조지 할아버지 단 거 좋아하신다 그랬으니까 네, 무난할 거고, 이분한테 꿀 하나 선물로 드리고, 아이고 운동하는, 에, 운동하는데 이걸로 목 좀 축이라고 어, 주스 하나 선물로 주는 걸로 합시다. 어, 뭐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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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발생했네? 호감도 올라갔나 보다. 어? 저기 개가 살았어 진짜? 없는 거 아니었냐? 개가 있었네? 야, 한 번도 본 적 없는 개를 이렇게 보네요. 자, 일단 옳지, 잘한다 더스티. 이 주변에서 날 이해해주는 건 너뿐일 거야. 이런 걸 하는 건 우리밖에 없을 거라고. 음? 근데 뭐라고 있길래. 어? 자, 네, 캐릭터 등판. 보름달, 설마 너 엿듣고 있던 거야? 어... 어, 전부 다 들었어. 네, 순진하게 갑시다. 음, 다 들었어. 어. 애가 갑자기 좀 어두워지네요. 에, 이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설명해야 되겠네. 어. 내가 왜 할머니와 같이 사는지 궁금하지 않아? 사실 우리 아빠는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야. 아빠는 글쎄 나와 엄마의 모든 걸 망쳐버렸어. 아빠가 떠나, 떠나버린 것과 매일 밤 술을, 술을 마셔대서는 내가 아무짝에도 쓸, 쓸모없다고 했어. 아이, 아, 진지한 장면이다. 발음 제대로 하자. 진지한 장면이다. 어, 좋아. 내 생각엔 내가 어려서 아빠가 날 원망했던 것 같아. 왜냐면 아빠가 어릴 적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방치됐었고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던 거야. 음, 네. 음, 어쨌든 내 생각은 이래. 아빠 마음이 어떻게 되는지 누가 알겠어? 아빠가 나간 후 엄마의 거, 아, 건강이 갑자기 나빠지더니 결국 돌아가셨어. 난 선택을 여지가 없었고 결국 할아, 할머니 내로 이사 오게 된 거야. 아, 네. 기구하네요. 난 내가, 넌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보름달. 동정은 하지 마. 내 과거에 대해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날 강하게 만들어줬다는 거야. 어디 더스티가 스테이크를 먹기 위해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줄게. 하, 저 녀석 군침 흘리는 것 좀 봐. 나만큼 스테이크를 좋아하는 것 같아. 잠깐만. 어, 그래. 스테이크 좋아하신다고요? 아, 접수했습니다. 다음번에 찾아올게요. 어, 알렉스는 안 적어놨던 것 같아요. 예, 알렉스는 안 적어놨으니까 스테이크 좋아함. 네, 이렇게 해놓읍시다. 근데 스테이크를 파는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야, 여기에 개가 있던 게 좀 충격이다. 진짜 개가 있을 줄은 몰랐는데 여기에 개가 진짜 있긴 있었네요. 네. 뭐 이게 뭐라고 뭐 충격이네 마네 할 것까지. 어, 네, 촌장 어르신은, 아니, 근데 안 계신가 보네요. 네. 하긴 이 시간대는 거의 밖에 나가 계시긴 하죠. 아, 윌리 아저씨 들러야 되지. 다섯 시 사십 분 시간이 될라나? 세 시. 아, 되겠다. 일단 엘리엇한테도 좀 들를게요. 양귀비 한, 하나 선물로 드리는 걸로 합시다. 음. 어? 뭐야, 또 이벤트야? 왜 이렇게 이벤트가 많을까? 보름달 들어와. 이 초란 내 오두막에 온 걸 환영해. 이건 내 작업용 책상이야. 보통 여기에서 시간을 보내지. 나는 어렸을 때부터 작가가 되려고 했어. 내가 말해줬던가? 그래서 여기 혼자 있는 거야. 바닷가에서 외로운 삶은 나에게 문예적 영감을 주거든. 어, 네. 고향에서는 다들 나를 바보라고 했어. 절대 작가가 될 수 없다나. 그게 믿어져? 한 명을 성공한 작가 뒤에는 천 명을 실패한 작가가 있다래. 매사에 부정적인 것들. 어휴. 내 눈에 널 마음이, 어, 예, 독심술을 하세요? <laughs> 마음이 보여, 보름달. 난 널 믿고 있어. 그렇게 말하고 있다고. 감동적인데 내가 바라던 거야. 물어볼 게 있어, 보름달. 너는 어떤 책을 좋아해? 라고 하는데, 어, 추리도 괜찮고, 뭐 그냥 <laughs> 뭐 저는 일단 뭐 다 좋아하는 편인데 잘 써, 쓰기만 했다면, 아, 달달한 로맨스도 좋고 미스터리한 추리도 좋고, 예, 공상과학도 괜찮은데 로맨스 가겠습니다. 아, 고전적인 장르들, 장르들 중 하나지. 기억해둘게. 어, 음, 오케이. 그러면은 충분히 대화한 것 같네. 음, 너는 식물들을 잘 알지? 어, 네. 이 장미 좀 봐줄래? 내가 좀 잘못 키우고 있는 것 같아. 장미가 뭔가 문제가 있나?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잠깐만. 장미를 키우고 있네? 엘리엇은 정보가 있을 거예요. 제가 적어놨던 게 기억이 나서, 어... 왜 이렇게 뭘, 아니, 왜 이렇게 사람 이름을 못 찾겠냐? 내가 적어놨던 것 같은데, 분명히. 일단 안 보이니까 새로 적을게요. 엘리엇 장미 확인. 네, 장미를 나중에 키우게 되면 확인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근데 장미 이거 여름 작물 아니었나? 자, 일단 선물! 아니, 먹지 말고 선물. 아! 아이, 이렇게 된 이상 야생으로 돌아간다. 네, 야생 하나 주는 걸로 하고, 아, 빨리 갑시다.
내시니까 아직 영업하고 계시겠죠? 아, 그러고 보니까 통팔 이거, 아, 모르겠다. 다 쓸려 나가라고 하지 뭐. 자, 선물입니다. 생일 선물하고 혹시라도 이게 될 수 있으니까 나갔다 들어가 보면, 에, 별일 없네요. 윌리 아저씨랑은 호감도가 네 칸인, 어, 네 칸이면 한번 나와야 되지 않나? 아니면 뭐 딴 데 갔을 때 나오나? 음. 일단 나중에 좀 확인을 해보고 갱이로 까면, 에, 씨앗 무대기 좋은 건 아니네요. 일단 내시 광산 들렀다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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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빈이었나? 예, 그분 사는 집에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선물 한번 싹 돌리고 뭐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렉스는 비와가지고 장사 안 하나 보네요. 아! 아! 네 시까지. 좋아, 이렇게 되면 어? 드워프한테 좀 들를까요? 혹시 피클 좋아하나? 피클? 야, 드워프야! 너 혹시 이거 좋아하니? 어, 그래, 무난하구나. 알았어. 음, 라이너스 아저씨가 여기 있나? 아, 근데 있어봐야 지금 선물 못 주는구나 어차피. 네, 이러면 상관없어 보이고, 네, 상관없어 보이고요. 어, 뭐야, 이벤트다. 로빈과 드미트리. 드미트리 토마토 사오라고 한 적 없잖아. 과일 사오라고 했지. 아, 채소냐 과일이냐 그거잖아. 이해가 안 돼. 토마토도 과일이잖아. 채소냐 과일이냐 그거네. 아니, 보통 사람이 과일을 가져오라고 할 땐 절대로 토마토를 기대하지 않는다고. 과학적 정의가 어쩌고 자시고는 다 관계없어. 어? 보름달, 네가 와서 다행이다. <laughs> 네가 이 논쟁을 끝내줬으면 좋겠어. 너라면 토마토를 어떻게 분류할 거야? 라고 물어보는데 레알팜에서 이거 본 적 있거든요? 잠깐만, 레알팜에서 이거 들었는데 토마토가 아마 야채와 과일의 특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로 결론이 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기는 해요. 네, 그렇긴 한데 어... 토마토가 일단은 한 해살이였냐? 여러 해살이였냐? 한 해살이였냐? 여러 해살이가 보통 그, 그 과일류로 분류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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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어... 과, 과일이요. 예. 아니, 나 모르겠고. 봤지? 보름달은 나랑, 예, 보름달은 나랑 의견이 같잖아. 난 그냥 당신이 내 관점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당신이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정확히 어떤 뜻인지 추정하는 건 힘든 일이니까. 아우, 흔한 이과생이 이걸 또. 네, 그치만 더 노력해볼게. 어, 좋아요. 금술이 아주 그냥, 응? 도와줘서 고마워, 보름달. 팡팡 터집니다. 어, 일단 로비는 오늘 비어 자리를 비운 것 같고요. 피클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네, 어, 피클로 실험하지 마시고, 어, 막 전극 꽂아가지고 뭐 그렇게 쓰시려나?
어, 얘가 주스를 그냥저냥 괜찮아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영 번 잼. 자, 그리고 세바스찬한테 선물 두 개 다 안 줬죠? 네, 여기 아직 한 칸 남아있으니까. 어? 아, 아, 그 살롱 같겠다. 네. 일단 생일 선물 줬었고 기타 등등 다 작업을 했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늘은 좀 무난하구만. 음. <clears throat> 아주 좋습니다. 어... 음. 어, 새로운 이벤트네요. 안녕, 주문은 잠시만 기다려줘. 네, 좀 바쁜 모양입니다. 아무래도. 어, 엘리엇. 어, 뭐야. <laughs> 얘랑 바로 두 번째야? 반가워 보름달, 여기에서 보내. 난 여덟 시가 지나면 장문을 멈추고 잠시 휴식을 하러 이곳에 와. 어, 그렇구나. 음. 바리스타, 여기 최고급으로 두 잔을 부탁하네. <laughs> 네. 뭐 그래봐야 여기에 뭐 이런 시골에 뭐 그렇게 좋은 게 있겠냐마는 일단 두 잔. 자, 한 잔씩 내주겠죠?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내주네요. 잠시만 건배하자고. 그러니까 펠리칸 마을을 위할 거냐, 우리를 우정을 위할 거냐, 나의 건강을 위할 거냐. <laughs> 니놈을 존마를 위하여. <laughs> 네, 미쳤. 정신줄을 좀 놨네요. 자, 우리를 우정을 위하여. 훌륭한 생각이야. 우리들을 위, 어, 우리들의 우정을 위하여 건배. 어, 아 뭐야, 야, 안 부딪혀? 아니, 부딪힐 때 이거 <laughs> 타이밍 잡아가지고 뭐 소리 한번 내볼라 그랬는데 어, 어, 좀 세네. <clears throat> 아주 술 한 잔이 예, 이렇게 또 작용을 하네요. 일단 속도가 마이너스 일 됐습니다. 이럴 때는 커피를 통해 중화시켜주는 작업을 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짠. 어, 일단은 음, 뭐가 많이 있진 않으니까 어떡할까? 일단 셰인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야생 하나 선물로 주고요. 하비한테 아, 줬지? 윌리 아저씨한테 오늘 줬고, 팸한테 줬었고, 어, 로빈한테도 야생 하나 선물, 아, 양귀비 하나 한번 줘보, 아, 로빈이란다, 레아구나. 양귀비 정말 싫어하는구나. 미안하다. <laughs> 네, 적어놓을게요. 레아, 나무 별로 안 좋아하고 양귀비 별로다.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자, 거스 아저씨한테 이거 하나 주고요. 어, 얘는 일단 호감도 예, 만땅이니까 줄 필요 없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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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때문에 이거 두 번 눌렸구나. 근데 이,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 클린트랑 세바찬은 또 어디 있대? 클린트하고 세바찬을 이거 찾아봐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쌤한테는 선물을 줬었으니까 얘는 상관없고, 어, 집에 다 문 닫았을 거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서 한숨 자는 걸로 합시다. 뭐 했다고 근데 이십오 분이나 지났냐? 시간이 참 빠르네요. 빨라. 마요네즈 하나와 염소젖 치즈 하나. 어, 문을 닫기는 닫아야 될 거고, 문을 일단 닫을 거 다 닫고, 그 다음 나무를 베야 되는데, 어, 일단 수확할 거는 더, 수확할 거는 더 없었죠? 네, 나무나 좀 베다가 한숨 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암만 생각해봐도 스타듀 밸리 영상이, 어, 한 편이 너무 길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무래도 적절하게 그냥 하루 단위로 끄는 영상을 두 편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참 옛날에는 체력이 없어가지고 진짜 생고생을 했었는데 요즘은 정말, 예, 하도 체력이 나, 많아지다 보니까, 어, 써도 써도 이게 체력이 마르지가 않네요. 예. 일단 그렇게 돼가지고, 어, 영상을 한 편씩, 네, 끊어서 올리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오십 분짜리 뭐 인코딩 한다고 화질 되게 안 좋아지고 뭐 그러는 것보다는 삼십 분짜리 좀 가볍게 인코딩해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자, 그런 식으로 좀 가는 걸로 할게요. 네, 그러면은 자, 힘세고 강한 밤, 네, 넘쳐나는 체력으로 아주 열심히, 예, 운동, 운동이란다. 나무를 베보는 걸로 합시다.
솔방울 나무 수액 이런 거 많이 구했고 사백이십구 개. 약간 부족해요. 약간. 어, 좀 더 구했으면 좋겠다. 예, 이런 느낌이 드니까. 어어, 이거 베면 안 되지. 이거 베면 안 되지. 어, 내가 미쳤었나봐 잠깐. 어, 어, 우리 나무. 어이구, 아우, 예. 어우, 실수로 진짜 잘못 건드렸네요. 어, 밤이 깊어지니까 빠르게 자러 갈게요. 음, 아, 이것도 다 됐네. 하나, 둘. 자, 그리고 일단 다음 편 때 어차피 시간이 좀 있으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그 인벤 정리는 좀, 네, 다음 기회에 해보는 걸로 하고, 네, 오늘은, 예, 이쯤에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영상을 재밌게 잘 봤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할게요. 음, 아, 저기요? 야, 저장 다 되면 하려고 했는데 어땠네.